안녕하세요. 예스지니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불편한 감정이 일어나거나 심리적인 고통을 마주하게 되면 우선은 거기에서 벗어나고자 발버둥을 칩니다. 영화를 보거나 친구와 수다를 떤다든지 술을 먹거나 약을 먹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든 그 힘든 감정에서 벗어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왜 그런 감정과 고통이 일어나는지 똑바로 마주하고 바라본 적은 있으신가요? 모든 불편한 감정과 고통은 몸과 마음이 주는 신호입니다. 이대로 계속 가서는 안 된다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자신을 들여다보라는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거기에서 도망다닌다면 우리는 기존의 껍질을 벗어던지고 성장해야 하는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이 지닌 껍질 속에서 서서히 질식해서 죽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류시화님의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에서 바닷가재는 27번 허물을 벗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젊은 날에 한 달을 다 바쳐 읽은 신화 인류학자 제임스 프레이저의 명저 황금가지에는 남태평양 바누아투 군도에 사는 멜라네시아인들의 신화가 채록되어 있다. 태초의 신은 인간을 죽지 않는 존재로 창조했다. 불사의 비결은 이것이었다. 나이가 들고 노쇠해지면 인간은 정기적으로 낡은 몸을 허물처럼 벗고 젊은이로 거듭났다. 노파가 된 한 여인이 늙은 몸을 벗으러 과거에도 여러 번 그랬듯이 숲의 강으로 갔다. 일설에 의하면 그녀는 모계사회 부족의 족장 울타마라마였다. 그 이름은 세상의 허물을 벗기는 자라는 뜻이다. 그녀는 강으로 걸어 들어가 몸의 허물을 벗었다. 그리고 그 허물이 물에 떠내려가다 하류에 떠있는 나뭇가지에 걸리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녀가 젊음을 되찾은 모습으로 돌아오자 집에 있던 딸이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다. 딸은 아름다운 젊은 여성을 낯선 이방인 보듯 쳐다보며 물었다. 당신은 누구예요? 자신이 엄마라고 말하자 딸은 놀라 달아나며 소리쳤다.
아니야, 당신은 나의 엄마가 아니야. 나의 엄마는 그런 모습이 아니야. 아무리 이해시키려 해도 소용없었다. 자신보다 젊어 보이는 엄마의 얼굴과 피부에 처녀인 딸은 울면서 화를 내고 괴로워했다. 결국 딸을 안심시키기 위해 울타마라마는 강으로 돌아가서 나뭇가지에 걸린 자신의 쭈글쭈글한 허물을 건져 다시 뒤집어 썼다. 그녀가 늙은 모습을 되찾아 돌아오자 딸은 크게 안도하며 엄마, 우리 엄마 하면서 그녀를 받아들였다. 그 후 인간은 허물 벗기를 중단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불사의 능력을 잃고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신화는 말한다. 프레이저의 설명에 따르면 초기 인류는 허물 벗기가 불멸을 준다고 믿었다. 호주 북부의 파푸아뉴기니 섬과 솔로몬 제도의 부족들, 북부 보르네오 섬의 두순족, 그리고 동아프리카의 부족들도 비슷한 내용의 신화를 가지고 있다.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신은 세상을 창조하는 일을 마친 후 이렇게 선언한다. 허물을 벗어던지는 자는 누구든 죽지 않으리라. 신화는 놀랍도록 종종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다. 신화 속 사건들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인간 존재가 처한 조건에 대한 은유다. 일상의 삶이 너무 안전하거나 자신을 구속할 때 신화 속 영웅은 낡은 자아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자아를 찾아 나선다. 그때 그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영원한 생명이다. 우리가 탈피해야 하는 허물은 무엇인가? 굳어진 생활 습관, 고정관념, 익숙한 방식, 믿음 등이다. 이 허물들은 주기적으로 벗지 않으면 단단한 껍질로 굳어져 성장을 가로막는다. 허물 벗기에는 고통이 따른다. 역설적이게도 우리의 변화를 가장 두려워하는 이는 가까운 이들이다. 그들은 우리가 허물을 벗어던지고 나타나면 우리의 새로운 자아를 알아차리지 못할 뿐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다. 그리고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오라고 충고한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의 아내이고 엄마라면 당신이 새로운 존재로 거듭났을 때 남편과 아이는 그것이 당신 본래의 모습이 아니라고 소리치며 주장할 것이다. 아이는 자신에게 익숙한 모습으로 돌아와 달라고 울며 애원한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의 자식이라면 부모는 허물벗기 같은 허황된 소리는 집어치우고 당신이 안정된 자리를 지키기를 원할 것이다. 당신을 심리 상담소로 데려갈지도 모른다. 그들을 기쁘게 하고 갈등을 피하기 위해 당신은 벗었던 허물을 다시 뒤집어 쓰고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갈 것이고 그들은 박수치며 환영할 것이다. 하지만 한 번 벗었던 허물은 쭈글쭈글해져서 딱 맞지 않는다. 팔 길이와 다리 길이가 맞지 않는 몸으로 당신은 살아가게 된다. 프레이저조차도 노파가 신이 준 불멸을 포기하고 딸을 위해 늙은 허물을 다시 뒤집어 쓰자 얼마나 큰 희생인가 하고 탄식한다. 고아나 다름없던 한 여성은 학교 졸업 후 온갖 직업을 전전하다가 정신의 갑갑함을 느끼고 새 삶을 시도하기로 결심했다. 자신이 가진 물건들, 아끼던 옷과 책까지 팔아 여비를 마련해 내가 소개한 인도의 명상센터로 떠났다. 모두가 무모하다고 말렸지만 과거를 벗어던지고 미지의 길을 선택했으며 몇 년이 지난 지금 요가 강사를 하며 여행을 이어가고 있다. 내가 아는 한 그녀의 여정은 모퉁이마다에서 허물벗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그때마다 영원히 재탄생하는 것을 느꼈다. 영원히 산다는 것은 매 단계마다에서 새롭게 산다는 형이상학적인 표현이다. 우리가 랍스터라고 부르는 바닷가재는 딱딱한 껍질 안에서 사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생명체이다. 그 딱딱한 껍질은 절대로 커지지 않는다. 바닷가재가 성장함에 따라 그 껍질이 몸을 점점 조여오고 당연히 바닷가재는 매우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그렇게 되면 바닷가재는 포식자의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전한 바위 밑으로 들어간다. 그곳에서 자신의 껍질을 벗고 새로운 껍질을 만든다. 하지만 바닷가재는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껍질마저 불편해진다. 그러면 또다시 바위 밑에서 껍질을 벗고 새로운 껍질을 만든다. 이 과정을 27번 반복한다.
자신도 모르게 계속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바닷가재는 전에는 자각하지 못하던 압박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되고 이 불편함이 탈피와 성장의 계기가 되는 것이다. 자신의 그러한 느낌을 부정하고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간다면 성장을 멈추는 것이 된다. 랍비이며 정신과 의사인 아브라함 투어스키는 이 바닷가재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 바닷가재에게 의사가 있다면 불편함을 느끼자마자 의사에게 가서 신경 안정제를 처방받아 먹고 기분이 괜찮아질 것이라고 정곡을 찌른다. 그래서 통증이 있음에도 결코 자신의 껍질을 벗지 않을 것이며 절대로 성장하지 못할 것이라고. 통증을 치유하는 유일한 방법은 통증을 외면하지 않는 것이고 그 통증을 거치면서 성장하는 일이다. 투어스키 박사는 말한다. 불편함과 갑갑함을 느끼는 시간들은 당신이 성장할 시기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신호이다. 이 역경을 제대로 활용하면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 여기까지 류시화님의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였습니다. 어떤가요? 당신이 탈피해야 할 허물은 무엇인가요? 자신을 해치는 굳어진 습관들, 내가 고집하고 있는 관념들, 세상과 타인을 바라보는 방식의 틀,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오늘이 어제와 같기를 바라고 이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살아갑니다. 내 앞에 새롭고 어려운 문제가 나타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늘 풀어봤던 익숙하고 쉬운 문제만 풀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어른이 되어서도 영원히 어린아이로 머물고자 하는 철없는 어리석음에 불과한데요. 모든 성장에는 불편함과 고통을 동반하는 것을 알고 있기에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대로 안전지대에 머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통과 마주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성장이라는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에게 만일 불평과 고통이라는 것이 찾아온다면 이것은 내가 성장하라는 신호구나. 반갑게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도망치려고만 하지 말고 똑바로 마주해보세요. 성장하지 않아 그 안에서 영원히 어린아이로 머물며 살아가는 것을 택하는 대신 자신의 껍질을 과감히 깨고 탈피해 더 크고 넉넉해진 자신을 마주하기를 선택하세요.
좁고 답답한 자신의 껍질 속에서 간신히 숨만 쉬고 살기보다는 훨씬 더 크고 자유로운 세상 속에서 훨훨 날아다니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